노래하겠습니다. 청동방 박달재를 끌고 넘는 어린이마 맞춰거리가 구름 위에서 뒹구려 왕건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고개마다 알았어 소리쳐서 내 가슴이 터지더라.
감사합니다. 역시 박수에 인색하십니다. 박수 운동 한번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박수! 네, 박백환 5구역 형제님이 준비하는 동안 15자매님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백환 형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너와 내가 맹세한 사랑한다던 그 말, 맹세한 사랑한다는 그 말, 차라리 믿지 말 것을, 애당초 믿지 말 것을, 사랑한다는 그 말에 모든 것. 별이 흰 밤에 너와 내가 맹세하던 말, 사랑한다는 그 말은 별빛 따라 흘렀네. 별빛 따라 흘렀네.
감사합니다. 자, 여전히 이제 박수 운동을 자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 번째 준비를 하는 동안에 네 번째는 심상예 11구역 자매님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 번째는 최옥자.
내가 살아가는 동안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흐르고 우리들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오르네. 영원히 변치 않은 우리들의 눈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영원히 변치 않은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좀 오래간만에 박수 소리가 좀 제 귀에까지 좀 들립니다. 제 원래 귀가 시원치 않거든요. 다음은 네 번째 노래를 준비하시는 동안에 다섯 번째는 양혜옥 5구역 자매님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로 심상예 자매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심상예 자매님 어디 계세요?
세 번까지 불러가지고 안 나오면은
심상예 자매님 안 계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근데 빨리 뛰어나오시다 보면 숨이 차서 노래를 못 부르죠. 예, 어서 오십시오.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다고? 한 노래 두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아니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 찬란한 젊은 꿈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유란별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내 마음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노래를 잘 부르신다고 그래가지고 방송국에 출연이 교섭되더라도 절대로 나가지 않겠다고 그러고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에 출연할 염려는 없으니까 하시고 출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양혜옥 씨가 노래를, 양혜옥 씨가 취소를 합니다. 그럼 구월순 자매님께서 준비하시는 동안에 김재윤 스테파노 씨가 다음 준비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매님 나와주세요. 예, 두 번 이상 부르지 않습니다. 구월순 자매님 계시면 빨리 나와주세요. 예, 김재윤 스테파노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번에는 변효수 씨, 송정희 씨.
네, 감사합니다. 바위섬 하겠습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정없대 세상 사람들 하나 둘 모여들더니 어느 밤 폭풍 말려 모두 사라지고 남은 것은 바위섬과 파도라네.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떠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해. 이제는 갈매기도 떠나고 아무도 없지만 나는 이곳 바위섬에 살고 싶어라. 나는 이곳 바위섬에 살고 알고 싶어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저 노래를 부르신 구월순 자매님은 요새는 옛날엔 내조가 크다고 그랬는데 요새 외조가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자매님은 모르고 있었는데 이거를 노래 신청을 한 분은 바깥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외조가 상당히 컸죠. 그 바람에 여기 나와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많은 외조를 부탁드리면서 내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김재윤 스테파노 씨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김재윤 스테파노 씨. 아이고, 이세하고 같이 나오네요. 축하합니다. 네, 노래 잘 불러주시기 바라고.
안녕하십니까. 11구역 김재윤 스테파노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자연과 사람, 그리고 남과 북, 그리고 사랑함을 위하여 자연과 사람, 남과 북. 그대가 곁에 있어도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이여 물처럼 하늘 내 마음 깊은 곳 흘러서 내 은밀한 꿈과 만나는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아리랑 산천에 꽃불을 놓아라. 두리둥실 두둥실 내 숨불 놓아라. 무명적산에 어리는 내 숨결 아리랑 산천에 꽃불을 놓아라. 두리둥실 두둥실 내 숨불 놓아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하나가 될 때에 너의 가슴이 뜨겁게 타누나. 아리랑 아리아리랑 산천에 꽃 타오르는 사랑을 놓아라. 사람과 자연, 남과 북이 하나 될 그날까지 우리 모두 소공동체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마당에 남북을 기원하는 아리랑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변효수 씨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변효.
이 불면 언덕에 올라 노래를 띄우리라 그대 창가지. 달 밝은 밤은 호수에 나 가만히 말하리라. 못 잊는다고 하고 진정이 털어 못 잊을 줄은 세월이 물같이 흐른 후에야 고요한 사랑이 아리친다.
예. 감사합니다. 참 6.25 사변 전후해가지고 많이도 불러주고 뭐 많은 사람도.
달째를 울고 넘던 어린 니마 노랑나 저거리가 구점비에 저려 왕거임이 집을 짓는 굽이마다 고개마다 울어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 죄송합니다.